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무식인의 장수티비입니다.
자, 오늘은 나주 남평 오일장에 왔습니다.
<laughs>
이 나주에는 이 저 남평 오일장도 있고 그 목사 고을 시장도 있어요. 근데 오늘은 남평 오일장에 와서 어, 한번 고추 시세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
네, 알아보기 전에 무식인의 장수티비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저희한테 힘이 많이 됩니다. 예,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
그럼 우리 함께 남평 오일장 구경 한번 하시죠. <laughs>
하시지요. <laughs>
아유, 저기 한참 걸어가야 돼요.
가요. 고창고추 태양초는 만 오천 원, 기계거는 만 삼천 원.
한 올리네.
고추가 얼마예요?
요거는 기계에서 말린 거.
예.
이거는 태양에서 말린 거.
아, 요거는 태양에서.
어, 오리지널 금메달.
이건 얼마예요?
만 오천 원.
아,
요거는 만, 만 삼천 원.
요거는 만 삼천 원, 기계에서 말른 거.
응.
요, 요것도 만 오천 원?
요것도 태양초.
음,
이건 얼마예요?
그거로 만 팔천 원. 안, 안 넣은 거는 만 칠천 원.
아,
아, 따지 않는 거?
만 칠천 원,
예, 요거는 만
만 팔천 원.
만 팔천 원.
팔천 원. 그리고 만 칠천 원.
청량.
음, 요게 몇 킬로예요?
십 킬로그램.
십 킬로예요.
코끼리만.
얼마예요?
이거 팔만 원.
팔만 원. 야, 마늘이 크고 알이 좋네. 이게 코끼리 마늘인데 좋대요. 이 마늘이 코끼리 마늘.
근데 그것은 그 이제 흑마늘 해갖고 꿀에다 담가놓고 자시면 중풍 예방에 그렇게 좋다요.
음, 음. 아, 그렇구나. 이게 흑마늘을 꿀에 대고 담가놨다가 먹으면은 중풍 예방에 좋답니다.
예.
없어, 없어. 고추 저 두 군데밖에 없어.
고추가 이게 얼마예요? 예? 만 삼천 원. 여기는 만 삼천 원입니다. 음. 이거 서리태는 작년 거죠? 이건 얼마예요?
그게 만 팔천 원이요.
어, 한 대에 만 팔천 원. 서리태는 만 팔천 원. 음, 이게 서리태구나. 여기 나중에 덜 깨도 해요? 예, 이건 얼마예요, 한 대에? 만 팔천 원. 이게 작년 거죠? 음, 이제 앞으로. 음, 이게 오천 원이다. 엄청 싸네.
이거는 고추가 얼마예요?
만 사천 원이요.
만 사천 원.
고추가 좋네.
음, 이거 다 만 사천 원이에요?
예, 요거 만 이천 원.
아, 요거는 만 이천 원.
예, 저것도 만 이천 원.
거의 우리가 보기에는 비슷비슷한데 그러네.
아, 잘잖아요, 고추가.
아, 요거는 얼마예요?
그 만 이천 원이요.
요거는 만, 이거는 왜 이렇게 말루는 거예요?
아, 좀 꿉꿉해서요.
아, 그렇구나. 요것도 만 이천 원?
예.
음.
뭐 드시게요? 사서 주세요?
여기는 고추가 이게 얼마예요? 이게 고추마다 다 달라요? 아, 이건 얼마예요?
이거는 매운 고추고, 이거는 청양이고,
아, 이건 얼마예요?
그거는 만 삼천 원까지.
만 삼천 원이고, 요거는요? 사천 원, 저 안에 거는.
이거는 아, 안 매운 고추예요. 고추가 다 틀려요. 이건 병원에서 많이 주문을 해가요.
아, 그건 얼마? 아, 아, 저건 얼마예요?
전대병원에서. 사천 원. 그냥 삼천 원, 사천 원에 드린다. 이건 안 매운 고추 아주 틀려요.
아, 아주 안 매운.
고추마다.
음.
그래, 고추가 두 불 고추냐, 세 불 고추냐 다 틀려요.
아, 요거는요, 청양.
청양이에요.
청양은 얼마예요?
만 칠천 원이요.
아, 청양은 만 칠천 원.
어때요?
네, 잘 보셨습니까? 여기, 여기 남평 오일장에를 왔는데, 여기는 장이라기보다는 그냥 이 농사 짓는 분들이 나오셔서 몇 군데 이렇게 들고 나오셨네요. 근데 다 양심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. 보니까 남평 농장에 어 이렇게 해서 어 고추를 말루시는 분인데, 보니까 어제 말른 거 오늘 말른 거 가져왔대요. 그리고 태양초는 만 오천 원, 그냥 어 기계로 말른 거는 만 원에서 만 삼천 원까지 있고, 태양 이거 청양고추는 음 꼭다리 딴 거는 만 팔천 원, 안 딴 거는 만 칠천 원 요렇게 팔고 있네요. 예, 어 내가 볼 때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다 어 고추가 전라도 지방에는 다 좀 어, 가격이 착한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여기 남평 오일장에 와서 고추 어 요것저것 찍으려고 그랬는데 별로 찍을 게 없어요. 시장 안에 밖에 없고, 그래서 고추만 오늘 간단하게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